안녕하십니까, 물고기다리입니다. 이번 동영상은 무기 전문가 칠 같은 토마호크를 던져서 연속 네 명의 적을 죽이시오. 이게 퀘스트입니다. 먼저 준비해야 될 게 토마호크겠죠. 그러면 토마호크가 개량에는 없네. 개량에 다 썼는가 봐요. 이거 필요 없고, 고대 토마호크 요, 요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반 토마호크 써도 상관없습니다. 하고 물약 세팅을 또 두 개짜리, 어, 세 개짜리, 뭐 두 개짜리 하나 먹고, 오케이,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참고로 이 안에 의사를 죽이고 나면 이 문을 절대 나오면 안 됩니다. 걸쳐도 안 됩니다. 그러면 다시 못 들어갑니다. 오케이, Let's get it. 어우, 유리 깨졌다.
You so much as
씨.
touch me again, I'll see you
자, 니를 또 죽이는구나. 미안하다. 참네.
Okay, consider it our business now.
좀 그렇네. 토마호크를 딱 듭니다. 토마호크를 들고 기다립니다. 기다리면 옵니다. 뒤지기. 일단 니도 한번 뒤집어보자. 오케이. 토마호크를 들고 들어올 때가 기다립니다.
You surrender now, and I'll personally put a pillow and blanket in your cell.
아니야. Wow, shit. 너 좀 하는데.
Stop dawdling and get
This is landing there. Go!
하이.
Directions covered.
토마호크를 줍고 다시 토마호크.
On the wrong side of the law.
토마호크를 줍고, 토마호크 줬나? 다시. 오케이. 그 다음 게 다시 토마호크를 줍고, 오케이. 죽이고, 다시 토마호크를 줍고, 약, 약 하나 먹자, 우리. 뭔데? 이거 왜 밖에 있어? 어, 없는갑다. 토마호크 들고, 오케이. 요렇게 하면 깔끔하게 처리됩니다. 오케이.